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중국 패모를 촬영할 때 꽃이 핀 모습을 올려드린다고 했는데요. 오늘은 꽃이 핀 모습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잎이 끝이 꼬부라져 가면서 이웃에 있는 이렇게 식물을 잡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리고요, 중국 패모는 이렇게 잎이 3장, 4장, 뭐 2장씩 마주나기도 하고, 이렇게 3장이 돌려나기도 하고, 4장이 돌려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는 둘레 5장이 돌려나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색깔이, 줄기 색깔이 이렇게 하얀 물질이 묻어 있어서 이렇게 조금 희게 보입니다. 희게요. 그리고 패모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요, 꽃잎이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는 이렇게 가운데 세 갈래로 갈라지는 게 암술이고요. 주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수술이 있네요. 꽃잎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같아요. 6장. 그리고 이렇게 잎과 잎 사이에서 이렇게 꽃줄기가 나와서요, 이렇게 꽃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매달려서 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보면, 겉에서 보면 뭔가 꽃 잎에 이렇게 뭐랄까요, 하얀 점이 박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죠? 예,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꽃 잎 가운데로 이렇게 녹색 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마치 그 세로로 이렇게 칸막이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그 뭐라 할까요? 잎맥처럼 그렇게 꽃에 영양분을 공급하려면 이런 사람의 핏줄처럼 이런 것이 필요하겠지요.
아, 이렇게 보니까요. 수술이 이렇게 둘, 넷, 여섯 개네요. 둘, 넷, 여섯 개. 그리고 안을 보니까 이렇게 마치 벌집 그 무늬처럼 이렇게 보라색으로 해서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중국 패모의 꽃핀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